안녕하세요, 정송아님.
안녕하세요.
네, 목 상태가 약간 안 좋은 점 이해해 주시고요.
네.
네, 저번 달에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성취하셨다고 합니다. 브론즈 파운데이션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?
브론즈 파운데이션은 제가 9%이고 제 밑에 3%씩일 때, 3%가 3명이 있을 때 이제 브론즈 파운데이션이 된다고 합니다.
네,
그래서 제가 저번 달에는 브론즈 파운데이션이 너무 하고 싶었는데 하질 못했는데, 저저번 달이죠. 근데 저번 달에는 제가 브론즈 파운데이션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, 네, 감사합니다.
축하합니다. <laughs> 네.
브론즈 파운데이션이 돼서 이번 달에 26일 날 이제 브론즈 파운데이션 선물이 같이 왔더라고요.
같이 왔어요.
그래서 아직 언박싱 상태고 제가 이거를 뜯어보려고 합니다.
<laughs> 네, 브론즈 파운데이션이 돼서 변화가 뭐가 있었어요?
우선 돈이 저번 달에 비해 <laughs> 캐시백이 저번 달에 비해 조금 더 많이 들어왔다는 거라
캐시백이 <laughs> 얼마나 더 많이 들어왔는데요?
정확하게는 제가 계산은 안 해봤는데 그래도 저번 달에 비해 한 2배 정도는 들어온 것 같아요.
네네.
그리고 이제 선물이 <laughs> 새로 왔다는 거. 아직 뜯어보진 않았지만 네,
새로 왔다는 거. 네네. 그래서 지금 같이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.
뜯어볼까요?
네, 뜯어보세요.
<laughs>
<laughs> 네.
너무 뜯고 싶었어요.
<laughs> 너무 뜯고 싶었는데 지금 며칠을 기다렸어요.
촬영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너무 뜯고 싶었는데.
<laughs>
<laughs> 자,
자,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는 상태죠. 송아님도.
네.
어머나!
안에 박스가 하나 더 있었네요.
박스가 하나 더 있었네요. 혼자 뜯어봤었어도 됐네요.
그러게요. <laughs> 뜯고 모른 척 해도 됐는데. 자,
키트도 이렇게 예쁘게.
이게 브론즈 키트 5월에 제가 했기 때문에 5월이라고 써있네요.
키트. 응. 아, 5월이라고도 써 있어요?
네, 5월이라고 써있고요.
아, 그러네. 네, 5월이라고도 써 있고요.
걔를 열고, 짜잔, 이 안에,
짜잔! 제품 설명에 대한 초이스가 새로 나온 초이스도 들어있고요.
진심으로 축하한다는 글도 같이 있네요.
네.
그리고 책자.
책자.
이번 달 책자인 것 같아요. 그리고, 요거 소면, 요거 오색 소면이 2개가 들어있고요.
소면. 네, 미니로 소면 2개. 아이들과 주말에 해드세요.
네, 그리고 맛간장.
<laughs> 맛간장.
저 이거는 없는데 너무 잘 되네요.
없는데. 너무 잘 됐네요.
<laughs>
맛간장이랑 소면이랑 같이 해서 드시면 되겠어요.
그러니까요.
그리고
영양 가득 비타 충전 젤리는 저번 날에 궁금하다 하지 않으셨어요?
네, 맞아요. 요거.
유일하게 안 먹어본 젤리라고 하지 않으셨어요?
네, 안 먹어본 젤리. <laughs>
알고 주셨나 보다.
그리고 요거는 많이 보던 애들이네요. 얘는 맞아요.
오늘부터 해독 들어가시는 정송아님, 오늘부터 해독 들어가시죠.
요거는 유산균.
유산균 필수죠. 네.
그리고 너무 깜찍한 소금.
소금.
제 이름하고 비슷한 소금. <laughs> 그리고 얘는 제가 저번 달에 샀는데, 이거 얼마 전에 샀는데 또 생겼네.
<laughs> 그러네, 이름과 비슷한 소금. 송화 소금. <laughs> 그러면은 누구 <laughs> 또 생겼네요.
<laughs>
쓰시던가 아니면 주변 분들 나눠주시던가 필요하시다는 분 있으면.
네, 이거 주변 분들한테는 요거 한번 써보라고 나눠줘야 될 것 같아요.
네.
요거는 선크림.
네.
네, 요렇게 들어있어요.
지금도 이제 이번 달 얼마 안 남은 상황에서 네, 이번 달도 브론즈 파운데이션 또 가능할 것 같아요. 그쵸?
네.
도전!
<laughs>
도전! <laughs> 네, 그러면 자, 오늘부터 해독하시는 거 열심히 하시고, 여기가 예쁜 카페 앞인데 커피를 드실 수 있을라나 모르겠습니다.
네.
네. <laughs> 네, 저번 달 브론즈 파운데이션 너무 축하하고요. 앞으로도 또 기대하겠습니다. 또 만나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잘 쓰세요.
네.